안녕하세요. 웨딩드레스 만드는 웨딩 컨설팅 미오 웨딩입니다. 명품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국내 유일한 업체 중에 가장 많이 방송에 나온 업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본식 웨딩드레스 직구 가격 대여 제공 중에 있습니다. 웨딩드레스 만드는 업체와 신랑 신부가 중간에 수수료 유통비 없이 직거래를 통해서 가장 싼 가격에 신상 웨딩드레스를 입을 수 있고 프리미엄 신상 웨딩드레스를 입을 수 있는 조건. 일반 웨딩드레스는 50만원짜리를 25만원에 빌려주고 신상 웨딩드레스는 200만원짜리를 40만원에 빌려줄 거고요. 프리미엄 신상 웨딩드레스는 시가 200에서 1000만원짜리를 50만원에 빌려줄 겁니다. 여러분들이 웨딩 컨설팅이나 웨딩 박람회를 가서 스드메 견적을 받으시면 거기에 웨딩드레스 피팅비 3벌 곱하기 5만원, 세 군데를 가니까 15만원, 웨딩드레스 투어비 5만원, 여기다가 기타 발렛비 기타 등등 하면 스드메 패키지에 최소 20에서 22만원 정도가 무조건 나가는 돈입니다. 아깝죠? 어차피 여러분이 패키지 가격 350만원에 그 미만으로 형성된 패키지 견적 받으신 분들은 어차피 한 번 만들면 100번, 2000번 입혀진 드레스가 포함이죠. 이 등급일 겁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드레스를 선택할 가능성이 없으니까 피팅비만 버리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패키지에 포함되는 드레스를 그냥 중고든 신상이든 무조건 그냥 이것만 입을게요 하면 드라이 비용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스드메 패키지에서 최소 3에서 50만원은 무조건 나가는 돈이죠. 200으로 시작한 스드메 패키지가 왜 400만원 되고 500만원 될까요? 이 웨딩드레스 때문에 가능한 얘기예요. 처음부터 신상 웨딩드레스나 프리미엄급 웨딩드레스를 보장한 스드메 견적은 결혼하는 날까지 추가비가 없는데 이 두 가지가 부실한 내용으로 받으면 결국은 이런 게 이렇게 바꾸기 때문에 비싸지는 겁니다. 그래서 미오웨딩에서 제안하는 본식 웨딩드레스만 미오웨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컨설팅에서 스튜디오 구성 좋아, 메이크업 구성 좋아, 다 좋아. 근데 본식 웨딩드레스가 너무 후져. 너무 허름하고 너무 디자인이 단조롭고 너무 추가비가 많아. 이런 분들 가감하게 그 스드메 견적에서 본식 웨딩드레스를 빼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미오웨딩에 오셔서 입으시면 됩니다.
일반 웨딩드레스를 입는 신부는 많지 않아요. 내가 강남 30년 동안 지켜보면 이 드레스 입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더라고요. 미오웨딩에서 싸게 줘서 그런지 모르지만 신상이나 이거로 많이 입는데 이 가격이 아니었죠. 원래는 이렇게 시가가 비싼데 이 가격에 해주는 겁니다. 직거래. 수수료 없는 웨딩드레스 만드는 웨딩 컨설팅에서 본식 웨딩드레스만 따로 빌려주는 이벤트를 통해서 이렇게 싼 가격을 2030년까지 제공할 생각입니다. 미오웨딩은 스몰 웨딩 패키지. 잠깐만요. 미오웨딩에서는 스몰 웨딩 최고급 패키지 결혼하는 날까지 400만원짜리를 149만원에 제공 중에 있습니다. 신상 웨딩드레스를 포함시키고 원장, 본장, 메이크업, 부케, 턱시도 결혼한 날까지 도우미 비용, 기타 등등 포함해서 이 가격 맞아요. 이 가격인데 이번에 도우미 비용과 메이크업 비용을 부득이 인건비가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여러분한테 부담을 드리기 싫으니까 여기서 10만원을 추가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159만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제가 엊그제까지 계약받는 사람들한테는 이 가격에 해줬는데 불과 두 달 사이에 10만원 올랐잖아요. 그렇지만 이번 이벤트는 지금 내가 보여드리는 동영상이 12월 31일까지 계약하는 사람에 한해서는 여기서 10만원 인상된 159만원으로 해주겠지만 또 12월 달 이후로다가 본식 사진하고 부케 등등의 가격이 최소 5에서 20만원 오를 겁니다. 내가 아무리 싸게 하더라도 일하는 사람 인건비는 못 깎아요. 웨딩드레스 가격을 깎어도 내가 만드니까 상관없는데 내 기술이니까 내가 고급 서비스를 해주는데 일해주는 사람 인건비를 깎으면 부실한 서비스가 나가요. 그러면 일생에 한 번인 분들이 결혼하고 나서 라파엘인 나를 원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강남 32년 동안 거짓말 안 하고 살았고 이 가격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오웨딩의 자체 브랜드가 싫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여러분이 웨딩 컨설팅에 웨딩드레스 관련 투어비, 피팅비, 웨딩드레스, 촬영 드레스 포함해서 50에서 70만 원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웨딩 컨설팅 방문하실 때 웨딩드레스를 뺀 가격을 물어보시고 뺀 가격을 가지고 미오웨딩의 웨딩드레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상 웨딩드레스일 경우에 신부님이 아우 나는 체형이 상체가 커, 팔뚝이 굵어, 가슴 쪽에 문신이 있어, 팔뚝에 문신이 있어, 커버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신상 웨딩드레스 경우에는 여기서 30만원만 보태면 내가 그 커버용 웨딩드레스, 나만의 웨딩드레스를 새로 만들어서 빌려줄 겁니다. 프리미엄 신상 웨딩드레스는 원단 값이 비싸요. 이런 원단, 이게 프리미엄 원단 가격인데요. 미카도 실크는 아무리 비싸도 몇만 원을 넘지 않지만 이 비즈 장식 화려한 수입 프리미엄 원단은 엄청 비싸요. 그래서 프리미엄 나만의 웨딩드레스를 나한테 맞춰서 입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서 최소 70에서 120만 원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도 제가 파격적으로 거의 노마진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결혼 준비를 두 가지로 진행합시다. 본식 웨딩드레스는 웨딩드레스 만드는 웨딩 컨설팅 미오 웨딩에서 선택하시고, 메이크업 스튜디오 본식 사진 기타 등등은 컨설팅걸, 다른 컨설팅걸 이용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결혼 준비하시면 결혼식 하는 날까지 많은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겁니다. 추가비 없이 100% 메이크업하고 웨딩드레스 때문에 추가비가 나오는 겁니다. 아셨죠? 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러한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 결혼 준비를 2030년까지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임대료가 싼 곳으로 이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동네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알뜰 결혼을 준비해주는 업체 미오웨딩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한테 소문내 주시고 정찰제 업체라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누군지 정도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제 얼굴을 공개하니까 참고하셔서 잘생기진 않았지만 믿음을 주는 얼굴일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